GM 한국 사업장이 100년 픽업트럭 개발 노하우를 지닌 쉐보레의 중형 모델 콜로라도 3세대 완전 변경 모델을 출시했습니다. 콜로라도는 지난 2003년 미국에서 최초 출시됐고 2019년 한국의 2세대 모델로 처음 도입됐습니다. 5년여 만에 차세대 모델로 등장한 신형 콜로라도는 이전 모델과 비교해 파워트레인, 편의 사양 등 전반적으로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GM 한국 사업장은 온로드, 오프로드를 더욱 강력하게 주파하며 탑승 편의까지 강화한 콜로라도로 수요를 창출한다는 전략입니다. 지난 8월 28일 경기 남양주시 일대에서 신형 콜로라도를 시승했습니다. 차량은 이전 모델과 비교해 전장, 전폭, 전고가 최장 20mm 연장됐고요. 휠베이스는 기존 3258mm 대비 79mm 연장된 3337mm에 달합니다. 최저 지상고도 13mm 높아졌고요. 이 같은 규격 변화로 인해 적재 용량이 기존 1170리터에서 1186리터로 16리터 확장됐습니다. 또 차량 프론트 범퍼가 길에 닿지 않고 오를 수 있는 경사 각도를 의미하는 진입각이 더 벌어졌습니다. 쉐보레는 오프로드 돌파에 더욱 최적화해 신형 콜로라도를 설계했습니다. 신형 콜로라도는 이전 3.6리터 자연흡기 엔진 대신 2.7리터 직분사 가솔린 터보 엔진을 장착해 배기가스 배출량을 줄이고 힘은 더욱 강화했습니다. 신형 콜로라도의 구동력은 최고 출력 314마력, 최대 토크 54kgm에 달합니다. 최신 변속기인 2세대 8단 자동 변속기를 갖춰 한층 부드러운 변속감과 빠른 downshift 퍼포먼스를 보여줍니다. 도심 아스팔트 도로 같은 온로드에서 출발할 때 덜컹거림 없이 부드럽게 속력을 높이기 시작하고 주행 중 가속 페달을 더욱 깊이 밟으면 힘차게 가속하는 부스트 현상이 느껴집니다. 달리던 중 가속 페달에서 발을 한동안 뗐다가 다시 밟거나 평평한 구간에서 감속한 후 경사로를 오르기 위해 다시 가속할 때 뒤로 밀리는 현상 없이 강하게 속력을 높입니다. 신형 콜로라도는 강한 구동력에 더해 첨단 사륜 구동 시스템, 오프로드 관련 장치와 조합을 이뤄 산길 같은 험로를 가뿐히 주파합니다. 차량에 AutoTrac Active 2 Speed 사륜 구동 시스템이 기본 탑재됐는데요. 양쪽 바퀴의 회전수가 다를 때 차동 기어를 잠궈 한쪽 바퀴에 토크를 실어주는 방식으로 험로를 돌파할 수 있는 디퍼렌셜 잠금 장치가 이 시스템을 구성하고 있습니다. 덕분에 신형 콜로라도는 일반 차로 지나가기 어려운 구간을 지날 수 있습니다. 또한 운전자는 주행 상황에 맞춰 오프로드, 험로 등 4가지 주행 모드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 밖에 신형 콜로라도는 최고 3492kg 중량의 트레일러를 견인하고 트레일러 균형을 실시간 감지해 흔들림 현상을 방지하는 GM 첨단 trailering 전용 기술을 갖췄습니다. GM 한국 사업장은 동급 수입 픽업트럭과 경쟁하는 데 초점 맞춘 만큼 신형 콜로라도에 다양한 첨단 사양을 적용했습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 후방 보행자 경고, 서라운드 비전 카메라 등이 탑재돼 온로드, 오프로드 모든 길에서 더욱 편하고 안전하게 운전할 수 있도록 운전자를 지원합니다. 이와 함께 차량 원격 시동, 잠금 제어 등이 가능한 connectivity 서비스 온스타를 5년간 무상 제공하고요. 모바일 기기를 무선 연결해 차량에서 구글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신형 콜로라도의 가격은 화물차 개별 소비세 감면 후 7,279만원입니다. 기존 모델 가격보다 큰 폭 인상됐는데요. GM 한국 사업장의 수입 라인업 고급화 전략에 따른 변화입니다. 차량의 매력을 느낀 국내 소비자들이 많은 모양입니다. 지난 7월 15일 국내 출시 후 사전 계약 400여 대를 기록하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국내 수입 픽업트럭 시장이 연간 1000여 대 규모를 갖춘 점을 고려하면 뜨거운 반응이라는 평가인데요. 쉐보레는 국내 고객의 긍정적인 피드백을 반영해 추가 물량 수급을 위해 북미 본사와 적극 소통할 계획이라고 합니다.